네, 이제 예수님이 역사하시는 그날의 역사가 이 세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뒤에 또 한 가지가 또 나오는데요. 음, 네 가지로 나눠서 역사를 하고 있는데 이제 세 번째 역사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혈루병 든 여인을 고치셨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야이로의 딸을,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어요. 이제 어저께 탈리타쿰이죠. 소녀야, 이 탈리타, 이 소녀야, 쿰, 일어나라는 거죠. 탈리타쿰. 예수님 시대에는 이제 아람어가 공용어였어요. 지금 영어가 세계 공용어로 쓰이지만 그때는 아람어가 공용어였고, 히브리 말보다 아람어를 많이 썼었어요. 그 근동에서 예수님이 탈리타 쿰, 이 아람어로 이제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집에서 이제 나오시는데, 예, 예수님이 계시니까 이 장사집도 잔치집으로 변하는 거예요. 예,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그런 변화가 충만하게 일어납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모든 슬퍼하는 슬픔이 기쁨으로 변하는, 예, 모든 슬픔이 더 없는 슬픔, 이 외동딸, 열두 살 된 외동딸이 이제 방금 죽었었는데 다시 살아났기 때문에 열 배의 기쁨이 있었던 거죠. 예, 그리고 나서 그 집에 나올 때 두 소경이, 두 맹인이 따라 나오면서, 예, 나오실 때 이야기예요. 두 맹인이 따라오면서 소리 질러서, 예, 맹인들은 이제 가까이 가서 이렇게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요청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소리를 지른 거예요. 이제 큰 소리를 질렀겠죠. 예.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다윗의 자손이여라는 것은 메시아 곧 그리스도란 뜻입니다. 이 성경에, 신약 성경에 다윗의 자손 얘기가 나오면 그들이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있구나, 메시아라고 고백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면 맞는 거예요. 예, 그리스도요. 예, 다윗의 자손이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이렇게 소리를 지르니까 예수님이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이렇게 물어보셔요. 여러분, 모든 것은 믿는 대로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안 된다고 믿으면 안 돼요. 된다고 믿으면 되는 거예요. 예. 능치 못함이 없다고 믿으면 큰 역사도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맨날 우리가 이제 작은 것도 하지만 산하 바다에 던지라고 해야 돼요. 산하 바다에 던져라. 우리 이전에 있었던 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기도하시던 분들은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하면 다 될 수 있다고 말해요. 할렐루야. 예. 될 수 있다고 말하고 할 수 있다고 말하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고 역사하신다고 말한 결과 하나님의 큰 역사들, 영광스러운 역사들이 이 땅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 옛날에 안희숙 씨가 미국에 있다가 죽으면 죽으리라 이렇게 책을 쓰신 분이시죠. 예, 미국에 있다가 이제 한국에 칠십 년대인가 한번 이렇게 도, 돌아오셨는데, 돌아오셔서 눈물을 많이 흘리셨다 그래요. 예, 그분이 미국에 가실 때만 해도 교회가 그렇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돌아와 보니까 동네 곳곳마다 삼, 우리 모든 동네에 다 교회들이 그렇게 세워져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큰 은혜로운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또 우리나라가 이렇게 번영하고 발전된 이유가 뭐냐, 예, 믿음대로 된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제 큰 교회를 비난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 아, 교회가 크면 다냐 뭐 이렇게 하고, 교회는 뭐 백 명이 넘어가면 안 된다, 이백 명이 넘어가면 안 된다, 뭐 이런 주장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제 옛날에 다니던 어떤 교회 목사님이 그런 주장을 많이 하셨어요. 이백 명 넘는 교회는 교회가 아니라고 막 주장하셨는데 삼백 명 되니까 좋아하시더라고요. 할렐루야. <laughs> 삼백오십 명 되니까 너무 좋아하셔. 근데 다시 이제 이백 명 정도로 줄으니까 실망이 <laughs> 너무 하셔가지고 그래서 예, 그렇게 우리가 나, 다른 사람들을 비판할 필요가 없고요. 또 큰 교회를 우리가 볼 때 믿음대로 된 거예요. 할렐루야. 그냥 된 것이 없어요. 믿음과 기도의 응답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 소경이 어떻게 눈을 뜨겠어요? 예, 그러나 내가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주님 물어보셔요. 그러니까 예, 주여 우리가 믿나이다. 믿음대로 되라. 여러분, 마음에 뭘 믿고 계십니까? 예, 나는 항상 이렇게 힘겨운 삶을 살고 어렵게 살고 이렇게 마귀가 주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 마귀는 항상 그렇게 주장하게 만들어요. 예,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크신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그 윌리엄 테리 인도 선교사님이시죠? 인도 선교의 아버지 윌리엄 테리, 윌리엄 캐리, 윌리엄 캐리 목사님은 항상 입버릇처럼 이야기한 것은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행하신다. 우리 한 번만 해볼까요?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행하신다. 우리 한 번만 해볼까요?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행하신다. 예. 인도 선교하러 가셨는데요. 십수년이 지나도록 몇 명 구원을 못했어요. 아, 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자꾸 얘기한다고요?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행하신다. 하나님은 큰 일을 행하신다. 항상 입버릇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더니 예, 이제 때가 되니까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위대한 일을 행하시고 거기에 대학들을 세우고 예, 인도의 큰 성령의 역사를 이루고 정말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했던 일은 영국 여왕이랑 담판을 했어요. 예, 원래 그 선교가 법으로 금지돼 있었습니다. 영국에서 그, 어, 식민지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예, 계몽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들을 계몽시키면 이제 그 식민지 지배를 하기 어려우니까 선교를 금지시켜 놨었어요. 네, 영국 여왕이랑 담판을 해서 영국 영, 영국 영인 모든 국가들에게서부터 선교의 자유가 거기서 시작됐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행하신다. 예, 여러분, 오늘 우리가 뭘 꿈꾸고 계십니까? 예, 우리가 꿈만 꾸지 마시고 주님이 하실 수 있다고 믿고 말하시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주님은 그걸 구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주여 그러하외다 이렇게 말할 때 너의 믿음대로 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제가 오늘 꼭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믿음은 전염성이 있어요. 여러분, 믿는 사람들과 함께 하세요. 에, 그때 라드니 하워드 브라운 목사님이 쓴 어, Born Again이라는 책이 있어요. 제가 저, 어, 홍콩에 있을 때 조그만 소책자인데 번역해서 읽어본 적이 있어요. Born Again. 근데 이 책은 뭘 말하냐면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을 보면 이 영적인 뜨거움이 있대요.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은. 그러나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 차갑대요. 차갑대요. 여러분, 그런 걸 느끼십니까? 거듭난 사람들을 보면 열기가 있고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차가워요. 할렐루야. 근데 차가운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 자기도 차가워지는 거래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차가운 데 가면 그, 떠, 그 온도가 떨어지잖아요. 근데 뜨거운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 자기도 뜨거워지는 거래요. 할렐루야. 라드니 하워드 브라운 목사님은 부모님이 너무나 뜨겁게 기도하시던 분이시기 때문에 그 기도 소리에 다섯 살에 거듭나셨어요. 열네 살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열아홉 살에 그, 어, 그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가장 큰 교회 수석 부목사님이 되셨고, 그 다음에 스물한 살부터 부흥사역을 시작해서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부흥사 중에 세 사람 중에 한 명으로 꼽혀요. 그게 이제 그분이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뭐냐면 그 뜨거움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하라. 믿음은 전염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항상 믿는 자들과 같이 하시고 믿지 않는 사람들과 중요한 일을 논하지 마세요. 기도하는 사람들과 논하세요. 할렐루야. 그리고 특별히 목사님 어떻게 하면 될까요?는 물어보지 마세요. 몰라요. <laughs> 몰라요. 그냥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세요. 파란불이 평안하면 성령이 인도하시는 것이고, 마음에 꺼리낌이 있거나 두려움이 있으면 그 길은 가지 않는 게 좋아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고 믿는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오늘 이 두 사람이 믿음을 가진 것은 전염성입니다. 혈루병 여인이 고침을 받는 것을 보았고, 그 다음에 야이로의 딸이 이제 죽음에서 구원받는 것을 그들이 소리를 들었어요. 그랬더니 나도 나을 수 있다. 주님은 나에게도 역사하신다고 이렇게 고백하며 나갈 때 역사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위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